친절한 영어교실 plus 사용 설명서 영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친절한 영어교실 plus는 여러분이 자유롭게 영어로 대화하고 해외여행에 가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 날개를 달아드리겠습니다. 40대에서 50대, 60대, 70대까지 그 어떤 강의보다 가장 최적의 영어 학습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친절한 영어교실 plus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절한 영어교실 plus 태블릿을 받으시면 우선 로그인부터 하셔야 합니다. 태블릿 바탕화면에 있는 친절한 영어교실 plus를 터치해 주세요. 그 다음 친절한 영어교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으시면 영어교실 홈페이지에서 카톡 상담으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기능은 추천 학습 여정입니다. 하루하루 여러분들이 학습해야 할 콘텐츠를 자동으로 안내해주는 기능인데요. 여러분의 레벨에 따라 day를 선택해 주시고 그 이후부터는 쭉 따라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영어 읽는 방법부터 시작하실 분들은 Day 1으로 시작하시면 되고, 영어 읽기 이후의 기초 영어부터 시작하실 분들은 Day 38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여정은 550일까지 이어지는데요. 내 수준에 맞추어 차근차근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자연스럽게 영어로 듣고 말하실 수 있게 됩니다. 실제 하루의 여정을 차근차근 보여드릴 테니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공부해야 할 day의 여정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날은 총 4개의 강의를 수강하는 날이네요. 제일 먼저 맨 위의 학습하기 버튼을 눌러 강의를 수강해 주세요. 수강을 마친 후 목록으로 버튼을 누르시면 처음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학습하기를 눌러주세요. 이번엔 영어 단어 공부 시간입니다. 영단어를 소리와 그림으로 쉽게 기억하실 수 있습니다.
Study. Sit.
학습을 마치면 목록으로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은 3강입니다. 그날 공부했던 내용을 문제로 풀면서 연습할 수 있고 연습 문제에 대한 해설 강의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It is a book.
친절한 영어교실 plus는 추천 학습 여정만 따라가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지만 원하신다면 세부 항목별로 내 마음대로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양한 기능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친절한 영어교실 강의입니다. 친절한 영어교실은 영어의 기초를 탄탄하게 다질 수 있는 강의입니다. 총 380개의 강의로 구성되어 있으며 영어 읽기, 단어, 문법, 회화, 패턴 등을 총 망라해 놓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연습 문제 풀이입니다.
연습 문제 기능은 친절한 영어교실 플러스에서 새로 생긴 기능인데요. 무려 1만 개의 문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영어 듣기, 문장 빈칸 채우기, 영어 문장 만들기 등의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380개의 강의에서 배웠던 내용을 토대로 내가 어떤 것을 알고 또 어떤 것을 모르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니 꼭 끝까지 따라오시길 추천드립니다. 더불어 모든 연습 문제에 대한 풀이 강의도 제공됩니다. 내가 틀린 문제에 대한 강의뿐만 아니라 헷갈렸던 것들에 대한 강의까지 들으신다면 너무 좋겠죠? 다음 기능은 단어장입니다. 영어에서 어휘력을 늘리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단어를 쉽게 암기하실 수 있도록 영어, 단어에 대한 그림, 한국어 뜻을 한꺼번에 익히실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림을 통해 내 머리에 단어의 이미지를 각인시킬 수 있고 원어민 발음을 통해 그 단어가 어떻게 읽히고 어떻게 들리는지까지 익히실 수 있습니다.
Eat. Band.
더불어 단어장에는 퀴즈 기능이 있습니다. 내가 익힌 단어들을 잘 알고 있는지 테스트해 볼 수 있으며 퀴즈에서 틀렸던 단어들은 자동으로 오답 노트에 저장됩니다. 이렇게 내가 모르는 단어들만 모아서 공부를 하시게 되면 효과가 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내 단어장 기능이 있습니다. 단어를 공부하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어나 잘 안 외워지는 단어들을 내 마음대로 골라서 나만의 단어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언제든 추가, 삭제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워크북 강의입니다. 여러분께서 친절한 영어교실 플러스를 구매하셨다면 꼭 해보셔야 하는 공부인데요. 태블릿과 함께 여러분께 배송된 얇은 7권의 교재를 활용하는 공부입니다. 내가 배운 것으로 실제로 스스로 문장을 만들 수 있는지, 또 배웠던 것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익히는 시간입니다. 마치 학생 때 선생님께 수업을 듣고 집에 가서 숙제를 했던 것처럼 380강의 강의를 들으면서 배운 내용을 활용해서 문장을 만드는 법을 익히는 시간입니다. 워크북에서 스스로 문장을 만들어 본 뒤 워크북 해설 강의를 들으시면 효과가 정말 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배웠던 표현을 이해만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꼭 손으로 쓰면서 워크북을 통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제 드디어 여행 영어입니다. 여행 영어는 총 60개의 강의와 연습 문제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외여행에 가서 맞이하실 수 있는 모든 상황에 대해서 강의가 이루어지며 순서대로 듣기만 하시면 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여행 영어 강의의 난이도가 낮지는 않기 때문에 영어를 잘 못하시는 초보자분들께서는 이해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천 학습 여정을 통해서 day별로 따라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여행 대화문 듣기 기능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고 외국에 가도 영어를 잘 못 알아듣겠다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 대화문 듣기를 통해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수많은 대화들을 미리 들어보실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시간 나실 때마다 들어주시면 좋고요. 여행 가시기 전에 또 한번 들어주시면 영어 듣기 그리고 말하기까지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은 AI 영어 대화 기능입니다. 위에 설명드린 기능들을 통해서 영어 쓰기, 듣기, 읽기는 모두 다루었습니다만 한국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는 역시 영어 말하기겠죠. 이 영어 말하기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AI와 대화하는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여행지에서 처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다양한 대화가 준비되어 있으니 많이 많이 대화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체적으로 버튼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AI가 말을 하게 되면 좌측 하단에 마이크 버튼이 있어요. 이 마이크 버튼 클릭하시고 영어로 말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AI가 문맥에 맞게 또 다른 대답 내지는 질문을 하는데요.
I'm good, thank you. What would you like to order today?
그러면서 대화를 계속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0.5x라고 쓰여 있는 버튼은 AI가 문장을 천천히 읽어주는 것이고요. 세모로 된 플레이 버튼은 다시 한번 반복하는 것. 영어 한글 되어 있는 버튼은 한글 해석으로 바꾸는 버튼입니다. 마지막으로 CNN 뉴스입니다. 실제 CNN 뉴스를 듣고 배우는 시간입니다. 가장 난이도가 높은 고급 과정이고 여러분의 귀를 뚫어드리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영어교실 plus 태블릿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용 중 사용 방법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면 저희 고객센터 02-6375-0300 내지는 0301번으로 전화 주시거나 카톡 상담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친절한 영어교실 plus 구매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자유롭게 영어로 말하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쭉 따라오시면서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